저희는 수면 시간이 학업에 미치는 영향으로 통계 포스터를 만든 이혜진, 정예준, 성소연, 서태원입니다. 친구들끼리 어제 몇 시간 잤어? 라는 질문은 학업 집중력이나 피로감과 직결되고 또 공감대가 형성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laughs> 연구에서 수면 시간과 학업 영향의 상관관계를 중심으로 주제를 잡았습니다.
이 탐구의 목적은 학생들이 수면이 학업 성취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고 이를 통해 건강한 수면 습관을 형성하도록 유도하는 데 있습니다. 수면이 학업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어 학생들의 숙면을 유도하고 더 높은 학업 성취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주제에 대한 심각성을 알아보고자 이 주제에 대해 사례를 조사하였는데요.
경기도교육연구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고등학생의 42%가 자정 1시에 잠이 드는 것으로 밝혀졌고, 이 고등학생 중에서 거의 매일 수업시간에 잔다는 고등학생 비율은 24%이고, 반면 수업시간에 전혀 잔 적이 없다는 고등학생은 7%에 불과하고, 이 학생들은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탐구 방법으로는 조사 대상은 고창북고 학생들이고, 조사 기간은 2025년 6월 11일부터 2025년 6월 12일까지 조사를 하였고, 조사 방법은 설문조사와 문헌조사를 사용하였고, 조사 내용은 수면 시간이 학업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저희는 고창북고 학생들 대상으로 더 구체성을 높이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는데요. 첫 번째 설문 질문으로는 수면 시간은 몇 시간인가요? 라는 설문을 진행하였습니다. 4시간 이상, 6시간 미만이 56명, 6시간 이상, 8시간 미만이 16명, 12시간 이상, 4시간 미만이 13명, 2시간 미만이 10명, 8시간 이상이 5명으로 4시간 이상, 6시간 미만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였고 8시간 자는 학생이 제일 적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면 시간이 충분하다고 느끼나요? 라는 설문에는 아니오가 23%, 예가 77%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보면 학생들은 대부분 자신의 수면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낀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수면 부족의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에는 수면 부족의 원인으로 과제 및 공부가 47.5%, 스마트폰 및 SNS가 24.6%, 부족하지 않다가 13.1%, 스트레스 및 불면이 8.2%, 기타가 4.9%를 차지하였습니다.
설문 결과 수면이 학업에 지장을 준다 생각하나요? 라는 설문에는 예가 87%, 아니오가 13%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면 부족이 지장을 느끼는 부분이라는 질문을 설문했습니다. 수면 부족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학생들은 그중에서 수업 집중력 저하가 74%, 시험 성적 저하가 8%, 지각 및 결석 증가가 3%, 기억력 감소가 10%, 기타 5%로 학생들은 수면 부족으로 인하여 수업 집중력 저하를 가장 많이 겪고 있다고 나타났고, 또 지각 및 결석 증가가 가장 적게 나타난다고 느낀다 결론이 나왔습니다.
결론 및 제안으로는 충분한 수면을 취할수록 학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따라서 수면 보장은 학습 효율을 높이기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느낀 점은 이번 조사를 통해서 수면 시간이 학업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면이 부족할 때 집중력이 떨어지고 피로를 느낀 적이 많았기 때문에 이 결과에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공부만큼이나 수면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학습 효율을 높이기 위해 충분한 수면을 확보하고 노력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친구들과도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 나누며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조사한 내용과 조사한 목적을 발표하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